특집 30년 만에 대개편. 농지제도가 확 달라집니다. 이제 농지도 다르게 써야 산다. 농지제도가 30년 만에 전면 개편됩니다. 농지라고 해서 무조건 논밭만 짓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쉼터도 짓고 주말 농장도 하고 수직 농장도 만들 수 있는 시대. 무엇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1. 농촌 체류형 쉼터 도입. 농지 위에 작은 집 가능. 이제 농지에 가설 건축물 형태의 쉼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 아니요. 농촌 체험 휴식 공간이죠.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치 면적 33평방미터 이하, 쉼터 부속시설의 2배 이상 면적 농지 소유 필요. 농사도 병행해야 합니다. 영농 의무부여. 도로 현황도로 포함해 접해야 설치 가능. 존치기간 최장 12년 지자체 조례로 연장 가능. 소화기, 감지기 등 안전장치 의무화. 기존 농막보다 편하고 넉넉한 공간에 거주 비슷한 체류도 가능해지는 셈입니다. 농지 활용도 확 늘어난다. 기존엔 농지만 사도 이것저것 규제가 많았죠? 하지만 이젠 농지를 더 다양하게 쓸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주말 체험 영농, 귀농 창업, 농산업용 창고 등으로 활용 가능. 농지 위에 농촌형 쉼터 설치 허용, 시행령 개정으로 가능. 고층 건물 같은 수직 농장 설치 규제도 완화. 2. 수직 농장 설치 더 쉬워진다. 수직 농장 스마트 온실, 실내 재배 시설도 이젠 규제 완화 대상입니다. 농지 위에 짓더라도 전용 절차 없이 설치 가능. 농촌 특화지구 스마트 농업지구 등 지정지역이라면 가능. 일시 사용 기간도 기존 8년에서 16년으로 확대. 도심형 식량공장, 친환경 스마트팜이 농지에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기존에는 농지를 8년 이상 직접 농사 지어야 양도세 혜택이나 농지연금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3년만 자경 직접 경작하면 양도소득세 감면, 농지연금 가입이 가능해집니다. 5년 단축은 엄청 큰 변화. 3. 농기자재 판매시설. 이제 농업진흥구역 안에도 설치 오케이. 기존엔 농업진흥구역 내엔 농자재 매장을 세울 수 없었어요. 이젠 허용됩니다. 농업인 접근성, 편의성 대폭 개선. 이제는 정부보다 지방자치단체가 농지를 더 주도적으로 관리합니다.
예를 들어 쌀 재배 면적 8만 헥타르 감축 같은 농지 정책도 지자체가 직접 계획 세우고 집행, 지역에 맞는 농업 정책을 만들 수 있어 실질적인 농촌 경제 활성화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4. 농지 관리도 체계적으로 바뀝니다. 이번 개정령안엔 관리 시스템도 강화됩니다. 농지관리 기본계획 수립 절차가 명문화됩니다. 지목 변경 미신고 시 과태료 신설됩니다. 성토절토 등 농지 개량 시 신고 절차 도입됩니다. 기대되는 효과는 농지를 사고팔기 쉬워져요. 귀촌 귀농 체험농장 등으로 도시민 유입 기대. 농업도 스마트하고 유연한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 마련. 한 줄 정리. 이젠 농지는 경작용 땅을 넘어 가능성의 땅으로. 이번 개편은 농지 소유자뿐 아니라 농업인, 예비 귀농인, 농촌 체험을 꿈꾸는 도시민 모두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더 자유롭고 더 똑똑하게 농지를 활용하는 시대, 이제 시작입니다. ABC 헤드라인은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